참 아쉽습니다. 화제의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가 이제 오늘 마지막 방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제빵왕 김탁구를 통해서 많은 배우들이 안방극장의 얼굴을 제대로 알렸고 또 뜨거운 사랑을 받았었죠. 이 드라마를 통해서 슈퍼루키로 떠오른 주원 씨를 마지막 촬영 현장에서 만나봤습니다. 데뷔전을 화려하게 치른 주원 씨와의 데이트, 안지선 기자가 전합니다.
잠깐만요. 아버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버지에게 진정한 사랑을 받고 싶어 하지만 인정조차 받을 수 없었던
제가 잘못했어요, 아버지. 물 교환이 있겠습니다.
탁구만을 바라보는 유경과 결혼은 했지만 온전한 사랑을 나누지 못하는, 그래서 더 슬프고 독해지는 비운의 악역 구마준. 마준이가 독해질수록 주원의 악역 연기가 빛을 내고 있는데요. 결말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긴장감마저 감도는 주원의 마지막 촬영 현장을 와이스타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제빵왕 김탁구 세트장이 마련된 경기도 평택의 한 스튜디오. 드라마 인기에 힘입어 이곳 촬영 현장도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마침내 사 개월간의 대장정을 끝낸 주원을 만났습니다.
네, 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빵 김탁구에서 구마준 역할을 맡았던 주원입니다. 네. 긴 여정이 끝나서 어떤 한편으로는 되게 시원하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아, 왠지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좀 더 열심히 할 걸 뭐 이런 생각이.
국민 드라마로 등극한 제빵왕 김탁구, 그 인기만큼이나 결말에 대한 시청자들의 관심이 높은데요.
마준이도 뭔가 깨달음을 얻고 이제 모든 사람한테 진심을 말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좀 행복한 결말이 나왔어요. 어, 네, 방송을 <laughs> 보십시오.
결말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는 주원, 와이스타와 함께 촬영 장소를 돌아보는 것으로 드라마를 끝낸 아쉬움을 달래는데요.
여기가 이제 저희 집, 네, 거성식품 굴주회장님의 집인데요. 여기가 이제 입구입니다. 여기서 울고 웃고 화내고 <laughs> 많이 했죠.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거든요. 실제 집이냐고, 여기가. 근데 세트라도 너무 이쁘게 지어서 정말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아쉽죠.
네. 안방 침실 갈까요? 그래서 기억이 남는 게 그냥 아버지한테 이제 요번 주에 나오겠지만 아버지한테 하는 씬이 있는, 말하는 씬이 있는데 그 장면이 되게 저한테는 감동적이었던 씬이었고, 그리고
그 씬이 아버지한테 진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씬일까요? <laughs> 네.
티비를 보세요, 그러면.
네. 방송으로 보십시오.
연기하는 즐거움을 만끽하게 해준 마준이 방으로도 안내했는데요.
네, 마준 방은 사실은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지만 <laughs> 네, 이 층에 올라가지 않고 이쪽 일 층에 있습니다. 네, 속임수였어요. 여기가 마준 방인데 지금은 신혼방으로 바뀌었어요. 유경이 들어오면서 신혼방으로 바뀌고, 그리고 이제 마준 방에 있던 것은 다 없어졌군요. <laughs> 네, 원래 책이랑 책상이랑 있었는데 없어졌네요. 마지막
조만간 사라질 세트장을 보면서 보존됐으면 하는 바람도 드러냈습니다.
없어질 것 같고요. 없어질 것 같고, 어, 상당히 아쉽고, 그래서 저도 한번 다시 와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구경을 한번 해봤고요. 어, 지금까지 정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제빵왕 김탁구가 주원에게 남다른 이유, 바로 주원의 성장 드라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일 텐데요. 극초반 연기력 논란이 일기도 했지만 회를 거듭할수록 불안 요소를 잠재우며 성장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엄청난 성장을 했죠, 아무래도. 왜냐면 처음엔 정말 아무것도 몰랐고, 근데 이제 뭔가 조금씩 알아가고, 그리고 뭔가 계속 하다 보니 연...
극초반 머리 부상에도 불구하고 촬영에 열중했던 투혼이 있었기에 제작진 역시 주원에게 호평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그때 탁구 형이랑 이제 손에 끈을 묶고 이제 막 달려가는, 도망가는 씬이었는데, 약간 방심한 나머지 머리가, 이게 뒷머리가 부딪혔어요, 바닥에. 제가 한 오 초, 육 초간 정적이 있었대요. 가만히 있었대요, 제가. 그래서 응급실 갔다가 뭐 검사 받고, 그리고 바로 촬영 들어갔어요.
구마준으로 우뚝 설 수 있었던 비결, 주원은 정광열과 전인화에게 공을 넘겼습니다.
소름이 돋죠. 정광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각자 그 몰입도가 정말 최고신 것 같아요. 전인화 선생님도 정말 선생님이 제일 본받고 싶은 건 딕션.
이번 드라마를 통해 든든한 동료 윤시윤을 만난 것도 큰 수확이라고 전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촬영 끝났는데 저녁에 집 앞에서 <laughs> 보기로 했어요. 네. 뭐 형은 술을 좀 하긴 하는데 저는 아예 못해서 그냥 집 커피 한잔 할까. <laughs>
마준과 유경의 러브스토리도 결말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마준과 유경의 슬프고도 아름다운 결혼식 장면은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신부 신유경 양은 신랑 구마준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뭔가 되게 쓸쓸하고 근데도 네, 약간 행복했던 결혼식이었고, 유경이가 탁구를 생각하는 걸 뻔히 알고 있고, 그래서 정말 순간순간 갈등을 했고, 하지만, 하지만 되게 좋았어요. 이뻤고.
탁구만을 바라보는 유경을 자신의 여자로 만든 마준.
네가 저 아이하고 결혼하는 순간 우리 집안은 저런 천박한 사람.
부모가 반대하는 결혼도 감행했는데요. 실제라면 어떤 선택을 할까요?
솔직히 그런 적은 없는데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어, 뺄 수도 있어 막 이랬는데 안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또 다른 사람의 여자고 또 시작부터 정말 서로의 동의가 있고 행복해야 계속 결혼 생활도 행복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실히 <laughs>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결혼은 안 할 것 같아요.
장안의 화제가 된 유진과의 키스신 비하인드 스토리도 묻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맨 처음에 강제로 키스하는 거, 두 번째는 이제 유경이 마음이 없는데 저 혼자 하는 거, <laughs> 세 번째가 이제 좀 서로의 마음이 통해서 진심이 통해서 하는 키스씬이 있었는데 제일 힘들었던 건 세 번째였던 것 같아요. 그 씬을 찍기 위해서 정말 계속 엔지가 났었어요. 어, 뭐 수도 없이 났어요.
몇 시간 찍었어요?
한 그, 그 짧은 장면 한 세 시간 넘게 찍은 것 같은데.
반면 강렬하면서도 짜릿했던 첫 번째 키스신은 단번에 촬영을 마쳤다는데요.
그래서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요. 아, 생각 생각하다가 아, 모르겠다. 그냥, 그냥 부딪히자. 그래서 그냥, 그냥 이렇게 들이댔는데 감독님이 너무 좋아하시면서 <laughs> 오케이 딱 이러는 거예요. 그냥 내가 키스를 잘한다는 게 아니라 어, 나 좀 잘했나 봐. 엔지가 한 번도 안 났어. 이런 식으로 말했던 것이 참 큰 이슈가 됐네요. <laughs>
벼락스타로 떠오른 주원. 알고 보니 이천육 년 뮤지컬 알타보이즈로 데뷔한 뒤 싱글즈와 그리스 무대에 오른 실력파 뮤지컬 배우였는데요.
이제 대학교 들어가서 공부를 계속 하면서 이제 뮤지컬을 시작했고, 어, 뮤지컬 삼 년을 이제 뭐 주제연 앙상블부터 해서 하고 이제 드라마로 왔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통으로 따지자면 그런 건 아니지, 뭐 벼락은 아니지만 이렇게 드라마 쪽에서는 뭐 그렇게 말씀하셔도 저는 뭐 <laughs> 변명할 게 없네요. 네.
팬들의 궁금증을 한데 모아서 릴레이 질문도 던져봤습니다. 솔직 담백한 답변이 이어졌는데요.
뭔가 아버지가 새벽 기도를 하시면서 응답을 받으셨대요. 네, 주님을 원하는 뭐 주님이 원하는 뭐 이런 뜻에서 제 이름을 생각할 때마다 약간 좀 의지가 되는 것 같아서 좋다 생각하고 그냥 눈을 제일 먼저 보고 뭔가 좀 마음이 가는 여자가 있으면 그 사람을 좀 지켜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어르신분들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그런 것도 보게 되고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악역 마준이 때문에 생긴 팬들의 오해도 풀어봤습니다.
마준이 같지 않아요. 사납지도 않고 말도 이렇게 못되게 하는 편도 아니고 좀, 좀 해맑거든요, 저는. 그래서
유경과의 신혼 첫날 밤, 폭주에 이어 다른 여자와 진한 키스까지 망가진 모습을 연기했던 주원은 실제로는 음주감에 능하지 못하다며 촬영 비하인드를 공개했습니다.
저 그날 촬영하면서 되게 힘들었어요. 그날 <laughs> 감독님이 당황해 하셨어요. 제 모습을 보면서. 네, 너무 어색해했고 그 막 클럽에 멋지게 막 등장하는데 되게 <laughs> 여자분들의 시선이 막 느껴지는데 되게 약간 부끄럽고.
연기자 주원의 가장 큰 매력은 눈빛. 강동원과 탑을 닮아 화제가 됐듯 야누스적인 매력이 높게 평가받고 있는데요.
네, 네 얼굴에는 많은 얼굴이 보인다고 그렇게 많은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잘 표현만 할 수 있다면 참 좋겠다 생각했는데 요번에 이제 마준이 같은 모습 보여드렸으니까 다음엔 또 정말 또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 자신하고.
제빵왕 김탁구의 최대 수혜자로 떠오른 만큼 광고계 블루칩으로도 주목을 받으며 차기작 출연 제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선과 악이 뚜렷한 그런 다준이? <laughs> 네, 하여튼 뭐 그런 역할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는. 음. 항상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연기했습니다. 주원이라는 배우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드라마 한편으로 기대주로 떠오른 주원. 앞으로 어떤 연기자로 성장해 나갈지 주목됩니다. 와이스타 안지선입니다.